경제학 전문가가 알려주는 물가 상승의 원인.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물가 상승의 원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물가 상승, 즉 인플레이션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큰 영향을 미치며 경제 전반에 걸쳐 중요한 이슈로 다루어집니다. 오늘은 물가 상승의 기본 원인, 수요와 공급의 변화, 그리고 통화 정책과 글로벌 요인을 통해 어떻게 물가가 상승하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일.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 첫 번째로 살펴볼 원인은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입니다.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은 수요가 공급을 초과할 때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경제에서 소비자나 기업이 재화와 서비스에 대한 수요를 급격히 늘릴 때 이를 충족할 수 있는 공급이 충분하지 않다면 물가가 상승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은 여러 가지 이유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소득 증가는 사람들이 더 많은 상품과 서비스를 구매할 수 있는 능력을 높여 수요를 증대시킵니다. 소득이 증가하면 소비자들은 더 많은 소비를 하게 되고 기업은 이를 맞추기 위해 더 많은 재화와 서비스를 공급하려 하지만 공급 속도가 수요를 따라가지 못할 때 가격 상승이 발생합니다. 또한 정부의 재정정책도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의 주요 요인 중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 정부가 경기 부양을 위해 대규모 인프라 투자나 재정 지출을 늘리면 이는 경제 전반에 걸쳐 수요를 증가시키고 결과적으로 물가 상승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팬데믹으로 인한 정부의 대규모 재정 지출과 보조금 지급이 인플레이션을 촉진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결론적으로 수요가 공급을 초과할 때 나타나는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은 물가 상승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경제가 활황일 때 또는 정부의 경기 부양 정책이 시행될 때 이와 같은 현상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파트 이. 비용 상승 인플레이션. 두 번째로 살펴볼 원인은 비용 상승 인플레이션입니다. 비용 상승 인플레이션은 재화나 서비스의 생산 비용이 증가할 때 발생합니다. 즉, 원자재 가격이나 임금 상승과 같은 요소로 인해 생산자들이 더 높은 비용을 부담하게 되면 그 부담이 소비자 가격에 반영되어 물가가 상승하게 됩니다. 가장 흔한 비용 상승의 원인은 원자재 가격의 상승입니다. 예를 들어 석유와 같은 필수 자원의 가격이 상승하면 이를 사용하는 모든 산업에서 생산 비용이 증가하게 됩니다. 석유는 운송, 생산, 에너지 등 다양한 산업에서 중요한 원료로 사용되기 때문에 석유 가격이 상승하면 대부분의 재화와 서비스의 가격이 오르게 됩니다. 이러한 경우 생산비가 상승한 만큼 기업들은 그 비용을 소비자에게 전가하게 되고 이는 곧 물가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임금 상승도 비용 상승 인플레이션의 중요한 요인입니다. 노동자들의 임금이 상승하면 기업은 더 많은 인건비를 부담해야 하며 이는 제품 가격에 반영됩니다.
예를 들어 대규모 임금 인상이나 최저임금 상승과 같은 정책은 기업의 비용을 증가시키고 결과적으로 소비자 가격을 올리게 됩니다. 이외에도 공급망 차질 역시 중요한 요인입니다. 글로벌 경제가 긴밀하게 연결된 현대 사회에서 공급망에 문제가 생기면 생산비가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팬데믹 기간 동안 발생한 글로벌 공급망 붕괴는 반도체, 원자재 등의 공급을 차단하여 여러 산업의 비용을 증가시켰고 이는 결국 물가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결론적으로 비용 상승 인플레이션은 생산 비용의 상승이 물가 상승으로 이어지는 현상입니다. 원자재 가격, 임금 상승, 공급망 문제 등 여러 요인이 여기에 기여할 수 있으며 이는 경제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파트 삼. 통화정책과 글로벌 요인. 세 번째로 다룰 주제는 통화정책과 글로벌 요인입니다. 물가 상승에는 통화정책과 글로벌 경제의 영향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중앙은행의 통화 공급 조절이나 국제 경제의 변화는 물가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먼저 통화 공급의 증가가 물가 상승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중앙은행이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금리를 낮추고 화폐 공급을 늘릴 때 더 많은 돈이 시장에 풀리게 됩니다. 그 결과 사람들은 더 많은 돈을 소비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고 이는 수요를 증가시켜 물가를 상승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유동성이 풍부한 시장에서의 과도한 통화 공급은 인플레이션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 중앙은행이 경제 부양을 위해 양적 완화를 시행했을 때 시장에 과도한 유동성이 공급되어 자산 가격 상승과 물가 상승을 초래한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환율 변동도 물가에 영향을 미칩니다. 환율이 하락하면 해외에서 수입되는 상품의 가격이 상승하게 되어 국내 물가가 함께 오르게 됩니다. 예를 들어 환율이 하락하면 해외에서 수입하는 원자재나 제품의 가격이 상승하고 이는 국내 물가에도 반영됩니다. 이러한 글로벌 요인은 특히 수입 의존도가 높은 국가에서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마지막으로 국제 경제 환경 역시 물가 상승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국제적인 무역 갈등이나 지정학적 위기는 공급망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생산비를 증가시켜 물가 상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최근 국제적으로 발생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전쟁으로 인해 에너지 자원의 공급이 줄어들면서 글로벌 에너지 가격이 상승했고 이는 각국의 물가 상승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결론적으로 통화정책과 글로벌 요인은 물가 상승을 유도하는 중요한 변수입니다. 중앙은행의 통화정책, 환율 변화, 국제적인 경제 및 지정학적 요인은 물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이를 주의 깊게 관찰하는 것이 경제를 이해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오늘 우리는 물가 상승의 원인에 대해 세 가지 측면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 비용 상승 인플레이션, 그리고 통화 정책과 글로벌 요인은 각각 물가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며 물가 상승이 어떻게 발생하는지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물가 상승은 우리의 경제활동에 큰 영향을 미치며 이를 이해하는 것은 경제 전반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